자, 연결사 파트 변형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For instance 자리와 C however 자리 두 자리 보면 될 것 같다. 역시 별표는 근거가 되는 거다. 왜 얘가 못 나오는지에 대한. 자, psychologist 심리학자인 벤자민 블룸이 found that절이야를 발견했대. 걸었어. First steps toward high achievement까지 높은 성취를 향한 첫 번째 단계들, 발걸음들이 시작된다는 것을 발견한 거야. 언제? 부사절입니다. 부모님들이 노출시킬 때요. 아, 자녀들에게 음악이나 수영, 과학적 생각들과 등등등등. 근데 핵심 키워드는 이거죠. 단지 재미로요. 억지로 시키는 게 아니라 재밌게 음악과 수영, 과학적 생각 등등등등을 노출시켰을 때 높은 성공을 향한 첫 번째 발걸음들이 시작된다는 걸 발견한 거야. 발견한 시점은 과거고요. begin 현재, expose 현재는 사실입니다. 사실이기 때문에 현재 시제 쓴 거야. 자, 그러면 B파트 내버려 두고요. A 보자. 그러나 그러나 어느 지점쯤에서 아이들은 시작합니다. 갑자기 바뀌었죠. 주체가 아이들로. 그치? 여기서는요. 부모님들이 노출시키는 거지, 아이들한테. 그치? 근데 어떤 단계인지는 모르는 상태에서 아이들이 시작한대요. 능동적으로 그들의 능력을 발전시키는 것을. 이 부분이 말이 안 된답니다. 그들의 능력을 능동적으로 발전시키는데 뭘 어디서. 그 다음 A번은 쉽죠. 몇 번의 성공 후에. 뭐 아직 뭐 성공했다 말했다 이런 거 없잖아. 그치? 단지 재미로 시키라는 얘기잖아. 그치? 그치? 그래서 시작. At first 처음에 가장 처음에 대부분의 아이들이요 had 가졌답니다. 매우 보통의 일반적인 기술들을. 자, 예를 들어 말이다. 한 올림픽 swimmer는 기억합니다. 할 때 remembers 문법 보이죠? remember 기억한대요. 반복적으로 졌던 것을요. 반복적으로 졌던 것을요. remember ing 과거 했던 것을 기억하고요. remember to 부정사 V 할 것을 기억하죠. 그러니까 반복적으로 경주에서 수영 경기에서 졌던 걸 기억합니다. 열 살이었을 때 as와 a ten year old 사이에요. being이 생겼던 겁니다. 열 살이었을 때요. 자, 그러면서 바로 연결되는 게 여기까지는 진 거지, 그치? 근데 몇 번의 성공 들어가면 말이 어색해지지, 그치? 그러면서 넘기는 거야. However, 그러나, 그러나 어느 순간쯤에 그 아이들은 began 시작하는 거야. 능동적으로 그들의 능력들을 발전시키는 것을, cultivate 할 것을.
자, 이렇게 됐을 경우 before long, 얼마 지나지 않아, soon 곧 부모들은 알아차리지, 그 아이의 빠른 progress 성장을. 그리고요 found 찾습니다. 뭐를? 전문적인 어떤 instructor 코치나 혹은 지도자를요. 자, 이후에요. 연결되죠. After more successes 몇 번의 더 많은 성공 후에 부사구입니다. 어린 젊은 사람들, 어린이들은요. began 시작해. living living 사는 거야. 그들의 그 재능에 맞춰서. 그리고요. practiced 연습하지. 매일 많은 시간들을요. 자, 이러면서 이제 this 이것이 continued 지속됩니다. 많은 해 동안에요. Before 이하 그들이 타동사입니다. reached 도달하기 전에요. 진정으로 outstanding이야, 두드러진 어떤 수준까지요. outstanding 두드러진, 눈에 확 띄는 수준까지요. 그래서 height는 수준으로 보시면 됩니다. 성취의 수준까지요. 이래서 딱히 여기는 대체 연결사를 제외하면요. 대체 연결사를 제외하면 주제 제목으로 내기도 되게 어렵지, 그치? 내 어렵다는 게 아니라 딱히 할 말이 없지, 그치? 연결사를 제외하면 변형될 만한 문장 없고요. 특이한 점은요. to 부정사 안에서요. 그치? 간단한 결론이죠. to 원형 사이에 부사가 들어있는 거 잊지 마세요. 알겠지? to 원형 사이에 부사가 들어가 있는 거 잊지 마십시오.